I know I would be.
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자, 초등학교 사 학년, 자, 초등학교 이제 사 학년 이 학기 십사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아주 짧으니까요. 어, 조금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오늘 사 학년 이 학기 십사 강에서는요, 두 가지 개념을 가르칠 건데, 첫 번째는 이제 평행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평행선 사이의 거리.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사다리꼴 정의가 되겠습니다. 사다리꼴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빨리 해서 여러분들이 어, 최대한 이제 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제 강의를 빨리 하지만 여러분들은 강의를 듣고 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책 기본 문제들 잘 풀어보시면 됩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어, 수업을 들으면서 말하는 연습을 하시면서 초등학교 때 기본 문제를 많이 풀다, 풀다 보시면 중고등학교 때 수학이 세질 겁니다. 물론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것도 좋지만 말하지 못하면 어려운 문제를 풀든 뭐 쉬운 문제를 풀든 말하는 습관을 들지 않으면 결국 중고등학교 때 수학 다 망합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행선 사이의 거리. 평행선 사이의 거리니까 이제 우리가 어, 평행한 두 직선이 필요하겠죠. 평행한 두 직선. 자, 평행한 두 직선. 어, 여러분들 평행한 두 직선은 그리실 수 있죠. 어, 예를 들어서 하나의 직선을 그린 다음에요, 이 직선과 수직인 수선, 이 직선과 수선인 어, 두 개의 직선을 그리면 됩니다. 하나의 직선을 이렇게 그려놓고 요 직선과 수직인 직선, 수선, 두 개의 수선을 그려놓으면 야이와 야이는 어, 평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 우리가 어, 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가르칠, 저 사이의 거리를 공부할 거니까, 평행선 사이의 공부를, 사이의 거리를 공부할 거니까 제가 지금 평행한 두 직선을 그렸습니다. 자, 평행한 두 직선을 그렸으니까요. 일단 이것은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요, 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 어, 가르칠 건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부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여기에서요, 아, 아무거나 좋으니까 점 하나를 찍어 주십시오. 자, 어떤 친구는 여기 점 찍을 거고요. 어떤 친구는 여기 점 찍을 거고, 어떤 친구는 여기 점 찍을 거고, 여기 점 찍을 거고, 막 여기 점 찍고, 저기 점 찍고, 사람들마다 점 찍는 게 작게 다 다르겠죠. 자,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점에서 쭉 수선을 쏘아 주십시오. 이 점에서 수선을 쫙 쏘아 주십시오. 요 점에서 수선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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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아 주십시오. 제가 여기를 만약 팔 센티미터라고 하면요, 여기도 팔 센티미터일 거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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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팔 센티미터일 겁니다. 자, 지금 저는 여러분들에게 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개념을 가르쳤습니다. 어떻게 가르쳤느냐?
평행선을 그려놓고, 평행선을 그려놓고, 이 두 개의 평행한 직선을 그려놓고, 이 평행선 사이에 수직인 직선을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 수직인 직선의 길이 평행선 사이에 수직인 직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평행선 사이에 수직인 직선을 하나 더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 수선의 길이가 평행선 사이의 길이, 저 거리입니다. 얘기해 보시겠습니까? 평행한 두 직선을 그려놓고 그 두 직선, 평행한 두 직선을 그려놓고 그 평행한 그 선 사이에서 어, 뭐를 그려준다? 수직인 선, 수선을 그려줍니다. 그 수선의 길이가 바로 평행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이렇게 어려우시면, 말하기 어려우시면 이렇게 그려놓고 딱 수선을 쏜다. 이 수선의 길이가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고 얘기하실 수만 있으면 됩니다. 요것도 좀 예쁘게 얘기해 볼게요. 평행한 두 직선이 있는데 그 두 직선 사이에 누구를 그렸다? 수직인 선. 평행한 두 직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선. 평행선 사이. 천천히 다시 하겠습니다. 평행선 사이에 그 평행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 그 직선의 선분, 그 선분의 길이입니다. 네, 여러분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원래는 이렇게만 가르칩니다. 애들이 어려워하니까 이렇게 가르쳐 놓고 여기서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야이가 바로 평행선 사이의 거리다. 평행선 사이의 거리다. 이렇게만 가르치는데 여러분들이 말하는 연습을 시키고 싶어서요. 자, 평행한 두 직선을 그려놓고 그 두 직선과 만나는 뭐 두 직선과 만나는 수직인 서, 어, 직선을 그렸을 때 이 평행선 사이에 있는 야이, 야이의 이제 수선, 수선의 길이를 얘기합니다. 수선의 길이. 평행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수선의 길이입니다. 평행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수선의 길이입니다. 평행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수선의 길이입니다. 이게 바로 평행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이 정도만 얘기하시면, 얘기하면 될 거고요. 평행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수선의 길이, 이 정도만 얘기하실 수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적어드릴까요? 평행선과 자, 수직으로 만나는 자, 수선의 길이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제 하나만 더 가르치면 됩니다. 자, 자, 갑니다. 자, 이제 사다리꼴 내용을, 개념을 가르치겠습니다. 사다리꼴. 사다리꼴.
사다리꼴. 사다리 모양입니다. 누가 사다리 모양이냐? 사각형이 사다리 모양입니다. 사각형이 사다리 모양일 때 사다리꼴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각형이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당연히 네 개의 선분으로 이루어진 도형이겠죠. 네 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뭐 사각형을 뭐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도 그릴 수 있고요, 또는 뭐 이런 식으로도 그릴 수 있겠죠. 그런데 상식적으로 이런 사다리를 타기는 너무 불안합니다. 이런 사다리 타면 뭐 정말 균형을 못 잡아가지고 당연히 이제 우리가 어 뭐 떨어져 버리겠죠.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 사다리꼴은요, 자 보세요. 네 개의 변이 있습니다. 네 개의 변 중에서 야이하고 야이는 마주보는 변이라고 해서 서로 대변이라고 합니다. 대변, 야이하고 야이도 마주보는 변이라고 해서 서로 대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두 쌍의 대변이 있는 겁니다. 두 쌍의 대변 중에서 한 쌍만이라도 평행하면 사다리꼴입니다. 그러니까 사다리, 사각형은 두 쌍의 대변이 있겠죠. 그 두 쌍 중에서 한 쌍만 평행해도 사다리꼴, 두 쌍 다 평행해도 사다리꼴입니다. 자, 한 쌍이 평행하니까 사다리꼴이죠. 양 야이하고 야이하고도 야이하고 야이도 평행하죠. 이렇게 두 쌍이 평행해도 사다리꼴, 한 쌍이 평행해도 사다리꼴입니다. 라인 아무것도 평행하지 않습니다. 사다리꼴의 정의 얘기해 봅시다. 사각형에서 두 쌍의 대변이 존재하겠죠. 그 중에서 한 쌍만 평행해도 사다리꼴입니다. 두 쌍이 평행해도 사다리꼴입니다. 그러면 이거 사다리꼴 정의를 어떻게 예쁘게 하느냐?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변이라도 평행하면 사다리꼴이라고 표현합니다. 한 쌍의 대변이라도 평행하면 사다리꼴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렇게 그리면 야이하고 야이 평행하고 야이하고 야이가 평행하죠. 이렇게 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도 사다리꼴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야이하고 야이 평행합니다. 야이도 사다리꼴입니다. 자, 막 그린 것들, 이런 것들, 야이는 사다리꼴이 아닙니다. 야이하고 야이도 평행하지 않고 야이하고 야이도 평행하지 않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건 평행사변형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도 됩니다. 자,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도 됩니다. 평행사변형은 능력자입니다. 자, 이 평행사변형 내용은요, 다음 십오 강에 조금 더 자세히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십사 강 평행선 사이의 거리와 사다리꼴의 정의를 스스로 말할 수 있으면 됩니다. 한번 하면서 맞춰볼게요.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평행한 두 직선과 그 사이에서 수직인 직선, 수직인 직선, 그 수직인 수선의 길이입니다. 그러니까 평행선과 어, 수직으로 만나는 수선의 길이입니다. 평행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수선의 길이입니다. 평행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수선의 길이. 당연히 이 내용은 바로 평행선 사이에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사다리꼴, 두 쌍의 대변 중 한 쌍이라도 평행한 변이 있으면 사다리꼴입니다. 자, 오늘 강의 듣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사 학년 이 학기 십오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I know I would be